이 와중에 이런 기사가 또 들어와 있습니다. 국가정보원이 주최하는 안보 견학에 참가했던 한 언론인이 중태에 빠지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하네요. 아니, 국가정보원이 왜 언론인을 모시고 안보 견학을, 그것도 참 이상한 일인데요. 대체 뭐 이게 뭐하러 이런 걸 언론인들을 모셔다가 일베 친구들, 일베충? <laughs> 이 친구들 모아다가 이렇게 안보 교육하고 이런 건, 안보 초청 강의? 이런 거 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참 다방면으로 돈을 쓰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불과 얼마 안 됐네요. 지난달 29일이래요. 오늘이 9월 5일이니까요. 며칠 안 됐네요. 그죠? 한 일주일 정도도 채 안 된 사고 소식인데요. 국정원이 운영하는 백령도 소재 안보견학 수련원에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국정원 청주지부에서 충북 도내 신문방송사 임직원 24명을 초청해서 <gasps> 네, 신문방송사 24명을 초청해서 1박 2일간의 일정으로 백령도 안보견학 행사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이제 왜 이런 사고가 났냐. 백령도에 도착을 해서 해병 유겨단 맞나요? 육여단이라고 읽는 거 맞나요? <laughs> 군대 잘 몰라가지고. 육여단. 천안함 위령탑을 방문하고요. 저녁 6시부터 7시까지 저녁 식사를 하고 또 2시간 동안 탈북 새터민의 안보 강좌. 탈북 새터민의 안보 강좌. 이것도 좀 약간 이상한데. 아무튼 뭐 그런 천안함 위령탑을 방문한 것도 참, 네, 그렇고요. 탈북 새터민의 안보 강좌를 듣고 그러고 나서 자정이 넘는 시간까지 해산물로 차려진 뒤풀이 자리가 이어졌다고 합니다. 새벽 뭐 3, 4시에 제2신문의 업무 부국장 49살 A씨가 수련원 건물 뒤쪽에 바닥에 머리에 피를 흘린 채 쓰러져 있는 것이 발견이 돼서 급히 병원으로 119가 와서 이제 후송이 됐다고 하고요. 그게 이제 2층 숙소가 창문 높이가 좀 낮았다 그래요. 그래서 술을 굉장히 많이 마시고 새벽까지 마신 상태에서 뭐 발을 헛디디거나 해서 이제 떨어지지 않았겠냐. 무려 4m 높이의 숙소에서 떨어져서 사고가 발생한 것 아닌가 이런 추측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확인 결과 두개골 골절로 인한 뇌출혈로 중환자실에 입원 중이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의식불명인 상태라고 하네요. 굉장히 끔찍. 물론 이제 이런 사고가 술 먹고 막 이렇게 또 이런 사고가 나서 좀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아니 뭐 가뜩이나 지금 지난달 29일이면요. 한참 국정원이 대선 개입건 때문에 비판 여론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촛불 계속해서 들고 뭐 그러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이 29일이면 요거 터졌을 때인가요? 내란 뭐 어쩌고 터졌을 때쯤인 것 같은데, 그죠? 전후? 그때 국정원이 언론인을 상대로 초청 행사를 개최했다는 것 자체부터 좀 굉장히 좀 꺼림칙하고 불순한 의도가 있다. 이런 의혹들이 뭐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아무리 뭐 국정원이 이제 또 그죠? 전방위적인 대남 활동에 열심히 또 댓글 알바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들을 하고 계시겠지만, 아니 상황이 지금 가뜩이나 국정원이 여론 조작 이런 것 때문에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에서 여론 관리를 위해서 언론인하고 새벽까지 술을 마시면서 사실 뭐 또 이런 행사가 지금 사고가 나지 않았으면 또 공론화되진 않았을 텐데 이런 일들이 또 발생을 하니까 더더욱이 이제 또 논란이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 거죠. 사실상 국정원이 지금 언론인들 모시고 이런 행사를 했다면 돈이 어디서 나갔겠어요? 국민 세금으로 당연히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국정원 행사에 언론인들이 동원되는 것도 문제거니와 여론 조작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 세금으로 새벽까지 술 마시고 뭐 이러는 행사에 국민 세금이 들어간다라는 것도 굉장히 꺼림칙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체 무슨 예산으로 이런 돈을, 이런 행사에, 술 퍼먹고 하는 행사에 돈을 들였나라는 것들, 네, 문제를 삼을 수밖에 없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행사 해당 언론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24명의 임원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역 언론들이 다들 쉬쉬하고 있는 분위기라고 하네요. 네, 뭐 다들 안보 견학 행사에 참여했던 지역 언론사는 뭐 여러 언론사들이 있다고 하는데 사고 소식을 전한 뉴스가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하네요. 국정원 역시도 이 사건을 축소 은폐하려고 했다는 얘기도 흘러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경찰 쪽에 신고를 하게 돼 있는데 이 국정원과 수련원으로부터는 신고 접수를 받은 게 없다 그래요. 그래서 뭐 국정원 직원이 112가 아닌 119에만 통보를 해서 자체적으로 환자를 운반했다는 것을 주민에게 들었다고요. 그러니까 경찰서에 전화도 하지 않고 그냥 알아서 그냥 119 대원만 불러서 병원으로 바로 후송을 하고, 네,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일 커지지 않게 쉬쉬했다는 거죠. 뭐 그럴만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요. 워낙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 언론인 모시다가 술판 벌리고 사고가 났으니까요.
그에 대해서 이제 그 국정원 대변인에게 물어봤더니 사건을 아직 파악하지 못했다라며 답변을 회피했더라라는 내용까지 올라와 있네요. 참 국정원 바쁘십니다. 여론 공작을 하시느라고. 그 덕분에 이게 국정원 청주지부만 그렇겠습니까? 다른 지역들도 또 얼마나, 다른 곳도 얼마나 이런 국장들을 전방위적으로 다 벌이고 있겠어요. 그죠? 그러는 일에 우리 국민들 세금이 잘 들어가고 있고, 그 덕분에 뭐 이런 국정원 선거 개입 건은 언론들이 알아서 축소를 해주고, 또 이게 물타기 하는 거에는 알아서 스피커를 쫙쫙 대주고 있는 뭐 이런 효과가 또 나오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죠? 네. 아무튼 뭐 그런 사고가 있었다고 하고요. 지금 뭐 의식불명이시라는 그 언론 뭐 제2신문 관계자분은 얼른 쾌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불미스러운 일이 또 발생을 해서요. 네, 모쪼록 얼른 쾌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써니힐의 나쁜 남자 신청하셨는데요. 음악 하나 더 듣고 와서 마지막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할게요.